세 번째 영상은 정적분의 정의와 성질입니다. 정적분의 정의를 알아보고 정적분과 미분의 관계를, 그 다음 정적분의 기본 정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정적분의 성질을 알고 이를 활용해서 정적분의 값을 구할 수 있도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정적분의 정의입니다. 함수 에프엑스가 a, b에서 연속이라고 가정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그림과 같이 그려놓고 a, b를, a, b를 n등분을 하도록 합니다. a, b를 n등분을 하고 a를 엑스 원으로 잡고 여기를 엑스 투 이런 식으로 잡고 여기를 엑스케이를 합시다. 그리고 이 간격을 우리 델타 x라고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여기서 엑스케이라고 하는 것은 엑스케이라고 하는 것은 일단 a배 a 더하기 k배의 델타 x가 되겠죠. 여기서 우리는 뭘 계산해 볼 거냐 하면 f의 xk, 엑스케이의 함수 값에다가 델타 x를 곱해 볼 것입니다. f의 엑스케이의 함수 값은 바로 이 부분이 되겠죠. 이 부분이 바로 이 값이, 이 값이 f의 엑스케이의 함수 값입니다. 그림을 하나 더 그려야 되겠네요. 그림을 이렇게 하나 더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f의 엑스케이의 델타 x라고 하는 것은 바로 뭐가 되는 거냐 하면 바로 이 사각형의 넓이가 되는 것이죠. 자, 이제 여기다 무엇을 할 것이냐 하면 바로 시그마를 씌울 것입니다. 시그마를 씌우고 k가 일부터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라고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그렇게 되면 이제 뭐 어떤, 어떤 것이 되냐 하면 여기에 우리가 n등분을 해서 그린 이 사각형들, 이 사각형들 전체의 넓이의 합이 되게 되는 것이죠. 자, 한 번 더 이제 이 앞에다가 이번엔 무엇을 할 것이냐면 바로 극한을 붙일 것입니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라는 극한을 붙이게 되면 이 사각형의 간격들이 좁아지게 되면서 바로 이 부분, 이런 부분들의 오차가 조금씩 조금씩, 여기서는 이런 오차가 줄어들게 되겠죠. 이런 오차가 점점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줄어들게 되면 최종적으로는 바로 어떤 모양이 나오게 되냐 하면 바로 지금 A에서부터 B까지, 즉 X는 A, 그리고 X는 B, X축, 그리고 Y는 에프엑스로 둘러싸인 바로 도형의 넓이가 되는 것이죠. 도형의 넓이. 그림에서 표시하자면 바로 이 파란색 부분, 이 부분이 바로 우리가 지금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k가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시그마 f의 xk 델타 x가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엔 마이너스 일 대신 n이 돼도 상관없는데 아무튼 이 부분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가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fxk 델타 x는 바로 x는 a, x는 b, x축, y는 fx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얘기합니다. 그런데 바로 이것을, 이것을 우리는 앞으로 기호를 어떻게 나타낼 것이냐 하면 integral a부터 b까지 f의 x, d의 x로 나타낼 것인데 바로 이 부분, 이 부분을 지금 방금 쓴 이 부분이 바로 정적분이 되는 것입니다. 바로 여기를 a에서, a에서 b까지의, b까지의 정적분이라고 정의를 할 것입니다. 그 다음 이 A 부분, 이 부분을 우리는 보통 아래 끝이라고 부르고 이 B를 우리는 보통 위 끝이라고 부릅니다. 자, 지금 정적분의 정의를 넓이를 통해서 설명을 했는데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정적분이라고 하는 것은 integral a부터 fx dx라고 하는 것은 방금 전에 이야기했다시피 바로 곡선, 이러한 에프엑스가 있고 x축이 있고 a부터 b까지라고 얘기했을 때 이렇게 곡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즉, 이 곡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정적분을 통해서 구할 수 있다라는 것인데 어떻게 구할 수 있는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알기 위해서는, 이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정적분과 미분의 관계에 대해서 살펴보아야 되는데, 먼저 조건을 보면 함수 에프티가 역시 함수 에프티가 구간 에이비에서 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이라는 조건이 일단 필요하게 됩니다. 그리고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바로 dxd에 a부터 x까지 적분을 하고 ft dt를 하게 되면 이게 바로 에프엑스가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x는 a부터 b까지가 되겠습니다. 자, 이 정의는 매우 중요한 정의가 되는데 이 정의가 왜 나오는지에 대해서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적분을 이용해서 미분할 함수를 하나 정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수를 에스엑스라는 함수를 잡을 건데 이것을 미분할 건데 바로 그렇다면 a부터 x까지 ft, ft dt가 바로 에스엑스가 되겠죠. 그렇다면 이 부, 이거, 이 에스엑스라는 함수는 바로 여기가 a가 있고 여기가 x가 있고 b가 뭐 이 정도 있다라고 칩시다. 그렇다면 바로 이 부분의 넓이, 이 부분의 넓이가 바로 에스엑스가 되는 것이죠. 지금 우리가 미분을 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미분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디에스에, 디에스에 디엑스가 되겠죠. 근데 이것은 또 limit 델타 x가 영으로 갈 때 델타 x분의 델타 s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 델타 s라는 게 필요하다, 필요하다라는 것인데 델타 s라는 것은 또 뭐냐 하면 s의 x 플러스 델타 x 마이너스 s의 x가 되겠죠. 자, 그러면 델타 s를 한번 그림에다가 표시해 보도록 합시다. 델타 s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만큼의 간격을, 이만큼의 간격을, 이 간격을 델타 x라고 잡게 되면 여기가 이제 x 플러스 델타 x가 되겠죠. 그러면 바로 이 노랗게 칠한 이 부분이, 이 부분이 바로 델타 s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델타 s라는 부분은, 델타 s라는 부분은 잘 살펴보게 되면 넓이가 되긴 한 넓이인데, 자, 우리는 지금 함수 에프티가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리고 x에서 x 플러스 델타 x도 역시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는 반드시 최대값과 최소값이 존재하게 됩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라면 바로 예, 이렇게 됐을 때 바로 이 값이, 이 값이 x부터 x 플러스 델타 x에서의 최대값이 되겠죠. large M으로 쓰겠습니다. 그리고 그 아랫부분에 있는 부분이, 아랫부분 바로 이 부분이 되겠네요. 이 부분, 이 부분이 바로 최소값이 되게 됩니다. 이걸 small m이라고 얘기를 하도록 합시다. 그렇다면 델타 S라는 부분은 바로 최소값 m과 델타 X를 곱하게 되면 바로 넓이가 되는데, 이때 넓이는 바로 이 파란색 부분의 넓이를 의미하게 되는 거죠. 얘가 바로 파란색 부분입니다.
그리고 large m과 large m과 델타 x를 곱하게 되면 역시 이 부분은 빨간색으로 된 부분의 넓이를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델타 s는 무조건 최소값과 델타 x를 곱한 것보다는 항상 크거나 같고 최대값을 곱하, 최대값과 델타 x를 곱한 것보다는 항상 작거나 같게 되겠죠. 자, 우리는 지금 구하고 있는 게 바로 이 부분이었죠. 바로 미분할 게 미분한, 미분이 필요하기 때문에 도함수를 구하, 구해야 되기 때문에 델타 x로 나눠야 되는데 델타 x로 나누게 되면 이제 m이 델타 x분의 델타 s 그리고 여기는 large m이 되겠죠. 그리고 극한을 취하게 되면 limit 델타 x가 영으로 갈 때 small m, 그 다음 여기 이 부분은 취하게 되면 바로 이제 정의에 의해서 미분의 정의에 의해서 이게 s prime x가 되겠죠. 그리고 limit 델타 x가 영으로 갈 때 large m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small m과 large m은 그냥 상수가 아니라 델타 x라는 것이 델타 x라는 것이 짧아지게 되면 점점 점점점 영으로 가게 되면 결국은 x로 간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m은 이때 함수값을 얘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바로 이 부분, 이 부분은 바로 small fx, 즉 x의 함수값으로 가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small m만 그렇게 되는 것이, 아, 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large m도, large m도 바로 small 에프엑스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샌드위치의 정리에 의해서, 샌드위치의 정리에서 우리는 바로 위에다 이 중간 남는 공간에 적도록 하겠습니다. s prime x가, s prime x가, s prime x가 바로 뭐가 된다? small 에프엑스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따라서 어떻게 된다? 바로 integral a부터 x까지 ft dt를 미분하게 되면, 미분하게 되면 바로 에프엑스가 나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정적분과 미분의 관계입니다. 위에서 표시했지만 매우 중요한 부분이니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정적분의 기본 정리입니다. large 에프엑스를 미분했을 때 small 에프엑스가 된다라고 합시다. 그렇게 되면 integral a부터 b까지 fx dx의 결론이 바로 부정적분의 함수값의 차를 나타내게 됩니다. 아, 이것을 증명해 보게 될 건데 우리 앞에서 large s의 x라는 것은 a부터 x까지 ft dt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것을 미분해 보게 되면 f s, s prime x는 small fx가 되게 되는데 이 얘기는 바로 얘가 에프엑스의 부정적분의 하나라는 거죠. large 에스엑스가 small 에프엑스의 부정적분의 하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면 부정적분이 하나 더 있기 때문에 바로 large 에스엑스와 에프엑스의 둘 다 부정적분이기 때문에 바로 상수만큼의 차이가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이 식에다가, 이 식에다가 바로 이 식입니다. 이 식에다가 x의 a를 대입해 보게 되면 s의 a는 a부터 a까지의 ft dt를 나타나게 되는데 a부터 a까지의 넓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영이 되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s의 a는 영인데 이게 바로 fa 플러스 c가 영이 돼서 우리는 c가 마이너스 에프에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a부터 x의 ft dt를 우리가 large 에스엑스라고 정의를 했는데 이것은 f의 x 더하기 c고 방금 한 것에 의해서 에프엑스의 마이너스 에프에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x에 b를 대입하게 되면 a부터 b까지 ft dt가 바로 large 에프비, large 에프에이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것은, 이것은 이렇게 쓰고 이렇게 쓰고 부정적분을 쓰고 a부터 b라고 쓴 다음에 위에서의 함수값, 아래에서의 함수값을 뺀 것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시간상의 문제로 매우 빠르게 이야기했는데 정적분의 값을 직접 구하는 것은 수업 시간에 하도록 하고, 그리고 정적분의 성질과 우함수, 기함수의 정적분도 역시 수업 시간에 간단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